백현동 그 용도 변경을 결국은 여기 답변 발표한 말씀한 대로면 협박으로 이제 느꼈다는 부분은 지금도 이제 마찬가지라고 이렇게 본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지금 그렇다면 결국 용도 변경을 협박을 느껴서 해줬다는 건데, 그럼 용도 변경이라는 중대한 사안을 그 협박을 느껴서 시장이 그렇게 결정을 하는 것은 그럼 괜찮다고 보시는 거예요?
어쨌든 이재명 당대표는 작년 국정감사 때 이 부분에 대해서 당시 이제 국토부가 그런 요구를 했고 성남시의 공무원들이 위협으로 받아들였다는 보고를 받았다. 그리고 당시에 그런 부분에 대한 경위를 설명한 것이고요. 실제로 그 관련돼서 언론 기자가 그 부분에 관련된 취재를 한 바가 있고 또 관련된 사실 확인서도 검찰에 소명서를 제출을 했다는 취지의 말씀입니다.
지금 어쨌든 허위사실 공표는 이재명 당대표 개인 혐의잖아요. 개인 혐의에 대해서 이렇게 당 차원에서 대응하는 게 적절하지 않다라는 당내 목소리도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대체적으로 우리 의원님들 얘기를 들어보면 이것은 이재명 당대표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 당 대표를 소환한 문제고 당의 문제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지금 당대표가 취임한 지 얼마 좀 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우리 당의 대표를 정치적인 의도를 가지고 좀 소환해서 일종의 망신주기 형태로 보이는 것은 야당에 대한 이런 탄압으로 이렇게 보는 거죠.
그 향후에도 이제 검찰에서 이런 소환 조사 이런 것들이 더 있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 그때마다 이제 이런 의총이나 이런 절차들을 통해서 이제 의사결정을 하시는 건지.
그건 사안에 따라 다르겠죠.
미디어오늘.
지금 서면 답변을 했기 때문에 출석 요구 사유가 소멸됐다라고 하셨는데 많은 법조인들이 얘기하기로는 이건 별개의 문제다, 소멸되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혹시 어떤 법률 검토를 통해서 소멸됐다고 보시는 거예요?
네. 검찰의 그 설명이, 그러니까 거기 출석 서면 조사를 요구를 했는데 서면 조사에 응하지 않았기 때문에 출석해서 조사를 해야 된다 이런 설명이고, 이원석 검찰총장 후보도 출석을 해서 소명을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취지, 소명기회를 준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서면 답변을 하면 출석을 굳이 안 해도 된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clears throat> 우리 형사소송법상 수사 절차는 임의수사가 원칙이고요. 당사자의 그 동의나 이런 부분들이 있어야 수사를 하는 겁니다. 강제수사 요건에 해당하지 않는 이상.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제 서면 조사를 할 수도 있고 또 출석해서 할 수도 있고 다양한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 지금 검찰에서는 이제 이 사안을 봤을 때 서면 조사 요구를 했던 것이고, 또 그거에 대해서 당대표께서 그 서면 조사에 응해서 답변을 했던 것이고, 나머지 미진한 부분에 대해서는 답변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그 사이에 지금 일방적으로 출석 요구를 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사안은 그 출석 요구에 대해서 서면 조사로 원래 했던 것인 만큼 충분히 답변하면 충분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대체로 이렇게 이제 고발을 당하고 하면 피의자나 피고발인 소환 불려가가지고 보통 검찰에 가가지고 대부분 이렇게 조사를 받지 않습니까? 그런 거에 비춰서는 좀 이렇게 그런 형평성에 오히려 더 그런 거를 형평성에 맞게 본인도 더 당당히 해야 가서 조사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이런 반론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거 어떻게 보십니까?
그것은 일반인들의 경우에도요, 사안에 따라서는 그 서면 조사하는 경우도 있다고 보고, 그리고 또 출석 요구를 하는 경우에도 일방적으로 출석 요구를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출석 요구를 하는 시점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협의를 하지요. 그런데 출석 요구를 서면으로 했다는 것, 그러니까 서면으로 그 조사를 요구를 했다는 것은 이 사안을 서면 조사를 하더라도 충분하다, 검찰이 이렇게 판단했던 것으로 보이고, 그래서 이제 서면 조사 요구에 응하면 굳이 출석을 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그 답변이 좀 늦었다고 해서 그것을 출석해서 요구하는 것은, 그리고 또 일자나 이런 것도 협의하지도 않고 일방적으로 통보한 것은 일반적인 수사 관행에도 어긋나는 것이고, 일반 국민들로서도 그건 맞지 않는 거죠.
검찰이 다음에 당연히 기소 절차로 넘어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한 대비는 좀 해놓으실
지금 여러 가지 지금 정황으로 보면 답을 정해놓고 그 형식적인 절차를 거쳐서 서면 조사를 하거나 혹은 출석 요구를 한 것으로 보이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형태로든 대비를 해야 되겠죠.
대변인님, 오늘 그 중앙지검뿐만 아니라 성남지청에서도 소환 조사를 요청했던 게 있는데, 이제 성남지청의 경우에는 이게 서면 답변서를 보내지 않아서가 아니고 이미 경찰에 서면 답변을 했지만 검찰 단계에서 직접 설명을 듣고 싶어서 불렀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 지금 민주당이 소환에 불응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그 부분은 제가 잘 확인을 좀 못해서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검찰에 방금 이제 답을 정해놓고 서면 조사나 출석 요구를 했을 것 같다고 보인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은 이제 검찰의 서면 질의 내용에도 질문 내용에도 그런 어떻게 보면 유도 질문성이라든지 이미 이재명 후보가 허위사실 공표했다고 전제하고 그렇게 하는 질문들 같은 게 있었던 거예요.
글쎄요, 제가 이제 구체적인 질문 내용은 확인을 못해서요. 네.
네, 어제 의원총회에서 이 대표님한테 이제 출석하지 않기로 이렇게 권유하시기로 했다고 결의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대표님께서 서면 조사하기로 한 결정이 당의 의총의 요구를 충분히 수용해서 하신 결정인 건지 궁금하고요. 한 가지는 더 이제 지금 서면 조사로 하게 되고 이렇게 이제 앞으로 검찰의 기소 이런 게 이루어질 수 있을 텐데 그 과정에서 서면 답변한 걸로 인해서 이제 좀 불이익에 대한 좀 걱정은 없으신지 그거 좀.
첫 번째, 이재명 대표께서 출석하지 않기로 이렇게 한 부분에 대해서는 어제 이제 의원총회에서 대다수 의원들의 의견도 그렇고, 그 다음에 또 중진 의원님들 의견들이 있었는데, 이 사안 자체가 출석 요구, 특히 이제 우리 중진 의원들 같은 경우에 터무니없는 이런 출석, 터무니없는 사안이다, 이런 부분이고, 그리고 또 실제로 서면 조사로도 충분한데 출석은 이제 불필요한 부분이고, 또 과거에 그런 경쟁했던 정당 대선 후보에 대해서 87년 이후에 이렇게 소환했던 전례가 없었다, 이런 취지의 중진 의원들 의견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사안은 이제 부당한 출석 요구이기 때문에 응할 필요가 없었다, 이런 필요가 없다는 의견이 대체적이었고, 또 의원총회에서도 대부분 이것은 이제 검찰이 일종의 정치적인 의도를 가지고 출석 요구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응할 필요가 없다, 이런 취지의 말씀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아마 대체적인 그런 이제 요구들을 감안해서 당대표께서 결정하신 것이라고 봅니다.
확인차 여쭤보는데요. 그 서면 조사에 몇 가지는 응했는데 한 가지를 한 가지만 안 한 상황이었고 그거에 대해 답변을 하고 있었는데 일방적으로 출석 요구를 했다고 하셨잖아요.
네.
근데 서울중앙지검이 여러 가지 요구를 했고 그 여러 가지 요구 중에 한 가지만 안 했던 건지 아니면 다른 지검이나 지청에서 요구를 한 것들이 있고 서울중앙지검 요구에 대해서는 답변을 못 하고 있었던 건지 그걸 좀 정확히 좀 답변을 부탁드립니다.
서울중앙지검에서 이제 서면 답변 요구한 게 크게 이제 세 가지로 알고 있어요. 하나는 이제 백현동의 식품연구원 부지 이전과 관련된 부분하고, 또 대장동과 관련된 SPC 설립과 관련된 그 부분하고, 그다음에 성남 도시개발공사 김모 처장님의 알았는지 여부와 관련된 세 가지 부분이었는데, 두 가지 부분은 답변을 이미 했고, 마지막 부분에 대해서는 답변을 준비하는 과정이었는데, 일방적으로 이제 출석 요구를 한 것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백현동 그 용도 변경을 결국은 여기 답변 발표한 말씀한 대로면 협박으로 이제 느꼈다는 부분은 지금도 이제 마찬가지라고 이렇게 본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럼 그렇다면 결국 용도 변경을 협박을 느껴서 해줬다는 건데, 그러면 용도 변경이라는 중대한 사안을 그 협박을 느껴서 시장이 그렇게 결정을 하는 것은 그럼 괜찮다고 보시는 거예요?
괜찮다 이런 문제는 제가 말씀드리면 그런 문제 같고요. 그 당시에 경위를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그 당시에 국토부에서 그 요구를, 용도 변경을 요구를 했고, 성남시 입장에서는 기업 유치를 위해서 그 용도 변경이 좀 어렵다 이런 부분이었는데, 나중에 일부 아마 그 국토부 요청을 받아들여서 일부 아마 변경 된 것으로 저는 알고 있는데요. 어쨌든 이재명 당대표는 작년 국정감사 때 이 부분에 대해서 당시 이제 국토부가 그런 요구를 했고 성남시의 공무원들이 위협으로 받아들였다는 보고를 받았다. 그리고 당시에 그런 부분에 대한 경위를 설명한 것이고요. 실제로 그 관련돼서 언론 기자가 그 부분에 관련된 취재를 한 바가 있고, 그 관련된 사실 확인서도 검찰에 소명서를 제출을 했다는 취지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요구가 부당하면 그게 아무리 국토부 중앙정부라 하더라도 그 부당한 협박에는 응하지 말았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거죠. 근데 그걸 받아들여 놓고 협박해서 했다고 하는 것 자체도 그것도 좀 궁색한 게 아니냐라는 좀 생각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 부분은 그것을 어떻게 처리했는지 부분은 좀 더 확인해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일부 국토부의 요구가 있었고 성남시 요구는 좀 달랐기 때문에, 성남시의 필요는 달랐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좀 다르게 아마 그 일부 반영해서 한 것으로 제가 알고 있어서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 국토부의 요구에서 그거를 그대로 받아들여서 했다는 취지는 아니라고 알고 있습니다.
대표님이 불출석을 이렇게 결정하시게 된 게 어제 밤인지 아니면 오늘 임박해서인지 오늘 오전인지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합니다.
네.
대표님이 불출석을 결정한 게 어제 밤 늦게 결정하신 건지 아니면은 오늘 아침까지 고심을 이어왔던 건지.
네. 오늘 아침까지 고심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 가지만 더 여쭤봤으면 하는데요. 김문기 처장에 대해서 이제 그때 당시에 말한 게 결국은 몰랐다는 것은 이제 그 말을 인터뷰 답변을 이제 유지하는 걸로 그렇게 말씀하셨는데요. 몰랐다는 취지로다가. 근데 2015년도 9박 10일 호주 출장 때 그 사진도 있었고 골프도 직접 있었고 또 유족도 어떻게 그걸 몰랐을 수 있냐고 이렇게 항변을 좀 하고 있는데 이게 모른다고 계속 주장하는 게 좀 설득력이 없는 거 아니냐라는 좀 이런 반론이 있는 것 같은데 그건 좀 어떻게 보시는지.
글쎄요. 그건 <laughs> 제가 이제 이런 저는 이제 뭐 그 법률가 입장에서 보면 여러 가지 생각이 올 수 있는데 사람이 참 기억을 놓고 재판한다는 것이 참 수사한다는 것이 참 어떨까 좀 이상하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뭐 말씀 발언 취지로는 경기도 지사 시절에 그 이후에 이제 알게 됐다는 거고 그 전에는 이제 많은 직원들이 많기 때문에 성남시장 때는 잘 몰랐다는 그런 취지 얘기인데요. 기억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 데는 좀 한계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어쨌든 허위사실 공표는 이재명 당대표 개인 혐의잖아요. 개인 혐의에 대해서 이렇게 당 차원에서 대응하는 게 적절하지 않다라는 당내 목소리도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대체적으로 우리 의원님들 얘기를 들어보면 이것은 이재명 당대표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 당의 당 대표를 소환한 문제고 우리 당의 문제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지금 당대표가 취임한 지 얼마 좀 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우리 당의 대표를 정치적인 의도를 가지고 좀 소환해서 일종의 그 망신주기 형태로 보이는 것은 야당에 대한 이런 탄압으로 이렇게 보는 거죠.
그 향후에도 이제 검찰에서 이런 소환 조사나 이런 것들이 더 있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 그때마다 이제 이런 의총이나 이런 절차들을 통해서 이제 의사결정을 하시는 건지.
그건 뭐 사안에 따라 다르겠죠. 자, 이상 마치시죠.
아까 잘렸는데 이제 그 서면 조사한 거에 대해서 이제 혹시나 수사상의 불이익을 걱정하는 건
그거요? 뭐 그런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불이익은 없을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말씀 취지, 질문 취지가.
그러니까 출석하지 않고 이렇게 서면 조사로 대체하신 거에 대해서 앞으로 이제 수사상의 어떤 불이익 같은 게 걱정되지는 않으신 건지. 어쨌든 소환 조사도 소명하기 위한
글쎄요. <laughs> 네, 여기까지 하시죠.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인사를 못 드렸어요.
또.
네.
선생님, 저 뭐 여쭤볼 게 있는데. 안녕하세요. 아니, 오늘 아침까지 고심을 하셨다고 오늘 아침까지 고심을 하셨다고 했잖아요. 근데 결과적으로.